막, 예.
항진처럼 말고 똑같이 흥분이 되고 빠르고 급하고 소진되는 스타일이에요.
아하. 자, 지금 제일 불편한 것이 아까 오른쪽 허리부터,
허리, 여기 엉치, 꼬리뼈 다쳤으니까 엉치 내려오고 무릎이랑 여기가 항상 아프고 여기 내려와서 여기 발목까지 너무나 쑤셔서
허리, 예. 다시 처음부터 천천히, 천천히.
나 다시
허리부터.
허리부터 허리가 아프고 꼬리뼈를 10년 전에 콩 찍었어요.
예. 예. 꼬리뼈.
엉덩방아를 저기 지하로 상가에 내려가다가 그래서 그때부터 그때 다친데 왜 아픈지를 몰랐는데 집에 퇴근할 때 여기가 불나듯이 아팠어요.
아, 예. 예. 아하.
매운 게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팠는데 나중에 저희 교회 사모님이 꼬리뼈 여기 끝에 뭐 거기가 거기가 뭐 다쳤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예.
이러고 미골인가 치골인가 하여튼 뭐 그랬는데 그래갖고 조금 잡아주니까 끝에 꼬리뼈를 좀 해주니까 조금 그 불타는 게 없어졌어요.
예. 예.
덜해졌는데 그러고도 이게 속에서도 이렇게 타고 내려가가지고
예. 그러니까 허리 쪽에서 타고 내려가서 어디까지?
예, 엉치로 허리는 예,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가고 여기 있잖아요.
엉치로, 엉치로, 예, 예,
발목은 계속 접질렀는데 또 접지고 아프니까 여기까지 영향이 가가지고 이제 여기가 어깨가 여기 올라가고 이렇게 걷는 거예요.
예.
제가 이렇게 어릴 때부터 예, 이렇게 걸어요.
아, 어깨가, 어,
그리고 축농증 비염은 뭐 여기 저건 다 안 좋고 호흡기나 뭐 이런 거 다 안 좋고 그리고 팔다리가 너무 무거워.
예, 예.
그러니까 팔이 너무 무거워요.
지금은 팔 무거운 거 어때요?
지금도 무거워요.
팔이, 아, 왼쪽 팔이 양쪽 다.
떨어져 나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다 양쪽 다. 오른쪽이 더 심할 뿐이에요.
아,
걸음걸이가 뒤에서 보면 정상이 아니야.
찌뚝찌뚝이에요.
아, 지금 한번 걸어봐요, 지금.
제가 그러면 건다고 걷는데 지금 슈즈를 끼워 넣었어요.
이렇게 걸어서 지금 내가
그러면 이게 나도 모르게 여기 올라가 있어요. 심해요.
다시 한번요.
오다리 좀 나오고.
지금 그나마 막 계속 만져서 지금 예, 이게 심해요.
예, 왼쪽이 많이 올라갔네. 앉아보세요. 예. 자,
그래갖고 몸이 항상 이게 뭔가가 돌아가 있는 느낌이에요.
자, 이해 갔습니다.
바로 한다고 해도
그러면 지금 아까 엉치부터 이렇게 무릎 쪽으로 발까지 이렇게 불편한 것은 지금 그 현상은 어때요? 지금 왔다 갔다 하시면서 많이 자, 그거를 없애는 자리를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많이 순해졌어요. 많이 경감했어요. 네. 네.
이제 많이 좋아지네.
뭔가가 조금 안정감이 좀 생기니까 이제 좀
다시 한번 걸어보시고.
오른쪽 발목도 다 허리가 어깨가 좀 기울어지고 그랬는데
아직도 많이 올라가 있어요.
이거 워낙 오래 심해요.
올라오는
지금 오른쪽 아까 허리랑 이렇게 불편하신 건 어때요?
그거는 좀 덜해요. 많이 덜해요. 아니, 그러니까 어깨는 여기 양팔은 다 무겁고 지금 떨어져 아까 약간 불편한 감은 있어요.
어깨는 지금 예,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예.
자기 목사님도 하고 이번 좋은 자리에
어깨 확인하시는 거예요. 어깨.
아니,
안 불었다고 안 된다고.
어깨 확인, 어때요, 어깨?
네.
어깨는 좀 괜찮고 팔은 진짜 요 내려왔다고 보면 돼요.
어깨 어때요?
좀 전체적인 느낌상 약간
아, 아,
했잖아.
이렇게 전반적인 게 조금
여보세요.
아니 그냥 그것뿐이니까.
좀 내려왔. 그러니까 저희는 항상 금방 추웠다, 금방 추웠다, 더웠다, 막 오르락 내리락 미쳐버려요.
음, 음, 예, 예.
제가.
자,
여기 혹이 많이 났어요.
내일은 없고요. 월요일 날 오셔야 돼요.
갑상선에 혹이 많아요.
음,
항진이어서.
아,
화상통화를 하더라고.
그리고 저는 어릴 때부터 모유를 못 먹고 자라서 장에서 흡수가 안 되고 물만 먹어도 뭐 하여튼 뭐만 찬 거 먹으면 바로 설사해요.
네, 예, 음.
몸이 차요. 배꼽 아래로. 맹골이에요.
말하는데 되게 힘드네.
이렇게 숨이 여기가 막 차요.
숨이.
이게 제 얘기를 하면 너무 힘들어서 이게 속이 오그라가면 화가 많아요.
어, 어,
남이 나를 못 알아주니까
음,
장난치니까 너무 속상해요.
음. 자, 숨 좀 깊이 쉬어봐요. 숨 좀 깊이 쉬어지나요?
네.
숨 깊이 쉬어지나요?
나와서 기다리고.
아픈데도 그냥 좋아요.
숨. 배꼽까지 가요?
아니 힘들어. 이게 여기서 왔다 갔다 항상 이래요.
아, 거기서만? 거기서만?
단정호흡을 하고 싶어도 내 생각만 있지 몸은 안 떨어져요.
음. 아,
모든 게. 근데 겉만 좋아요. 속은 다 비었어요.
음.
먹어도 먹어도 채워지지가 않고.
자, 숨 좀 한번 깊이 한번 들이켜봐요. 숨 깊이 쉬어져요?
조금 아까보다는 좀 편안한 느낌은 좀 있어요.
예. 더 한번 깊이 한번 해보시고. 좀 어떤 것 같아요?
이제 조금 배꼽 근처에 갈랑말랑해요.
네. 배꼽 근처에.
느낌적으로. 예, 느낌적으로.
자, 다시 한번 깊이. 좀 어떠세요?
여기가 명치가 조금, 이제 좀 심리적으로 좀 안정이 되려고 해요.
네. 안정이 되죠.
예.
그 심리적으로 안정을 시키는 것이 항상 불안하셨을 거예요.
예, 불안했어요. 항상 불안했어요. 예전에. 막 전전긍긍하고 막 어쩔 바를 몰랐어요. 예전에. 그거 한 4, 5년 전까지. 그때 가만히 잠시마다 무슨 일만 소리만 들리면 그때부터 막 여기가 다 정신머리가 막 뒤죽박죽 정리가 안 돼요. 숫자가 막 여기 있어. 근데 다 여기저기 막 숫자가 다 퍼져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나는 조립이 안 돼.
예, 정리가 안 돼요.
정리가 안 돼.
다 흩어져 버리고.
집안 정리도 안 돼.
예, 예, 예.
모든 게 여기서 혼란스러워. 이거 저거 그냥 그 뭐지?
혼란스럽구나.
자폐증 걸린 거 마냥 뭔가가 있어. 머리가 나쁜 건 아닌데 정리는 안 돼.
지금 그 가슴 답답한 건 좀 어때요?
좀
손바닥에 아무거나 꾹 눌러봐요. 손바닥에 있는 거를 아무거나 꽉 눌러요. 손바닥.
바닥에 있는 아파요.
예. 아파요.
네.
가슴 답답한 거는 꾹꾹 눌러보세요. 좀 차분하게 내려가나요?
좀 속에 따끔따끔한 느낌적인 게 있어요.
네. 혼란스러운 거 좀 어때요? 그거 꾹 누르세요. 그러면서 혼란한 것들이 정리가 되는지 좀 봐요.
자꾸 명치가 여기 만지면 명치가 딱 연결돼요.
네, 거기가 명치하고 연결돼 있어요.
예, 연결돼요.
네.
막 거기가 지긋하게 그 느낌이 있어요.
꾹꾹 눌러가지고 아까 거기 명치에 그,
네. 항상 명치가 답답하고 잘 체하고, 네, 그랬어요.
네.
저는 급하게 안 하고 싶어도 그냥 어느 순간 불같이 하고 이미 진행하고 있어요.
지금,
뭔가가.
지금 명치 답답한 거 좀 어때요?
조금 뭔가
좀 풀려요? 꾹 눌러봐요.
너무 아픈데
아픈 거 천천히 천천히 아픈 거 즐기시면서. 자, 막 화 차는 거 어때요? 울분 올라오는 거 좀 많이 내려갔나요?
조금 그냥 진정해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에요.
네. 아, 네.
이제 마음에서 조금 그렇게 무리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에요.
네, 네. 많이 차분해진 것 같아. 아까는 막, 네.
머리가 조금 차분해지고 눈이 조금 정신이 조금 아, 너 그냥 고생했다 이렇게 싶어요.
가볍게 됐어.
지금 그 손바닥 한번 펼쳐볼래요? 손바닥? 손바닥에 거기 지금 <clears throat> 그 자리들이 여기는 예.
네. 네. 항상 아프던데 좀 만져.
자, 여기가 노궁이라고 해가지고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많이 쌓이는 곳이야.
네, 신경
여기서 풀어주면 되거든. 여기서 풀어주고 요게 요렇게 요렇게 타고 올라가.
연결.
그렇지.
네.
그래서 요걸로 해가지고 그걸로 해서 내 몸에 내 마음속에 쌓여있는 스트레스를 풀어주면서 그러면 쑥 내려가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은 좀 어때요?
지금 많이 차분해졌을 거예요. 한번 아까 어깨가 그렇게 많이 없었으면 좋겠다 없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어깨가 아팠잖아요.
좀 가벼워졌어요.
어깨 아픈 거 있나 보세요.
예, 너무 무거워.
어깨 아픈 거 있나?
좀 가벼워졌어요.
가벼워졌어요?
예.
한번 걸으면서 한번 확인해 봐요. 좀 어떠신 것 같아요?
팔, 이렇게 할 때 좀 덜해요. 팔 이렇게 무게감이 좀 가벼워졌어요.
예. 아, 좀 가벼워졌어요?
예.
자, 손 줘봐요. 그런 거 없애는 자리가 이 자리들이야.
예, 여기가 너무너무 아프더라고요.
예. 그렇지.
여기가 계속 아까 들으면서 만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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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자, 그 자리에서 그 어깨 무겁고 아픈 것 좀 거기서 스스로 없애야 돼.
예, 예,
그 누가 없애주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자, 그 누구도 대신해주지 않고 그 누구도 뭐 본인 거를 치료해주지 않아요. 본인만이 치료할 수 있어요.
네.
손바닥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가슴 답답하고 울분 차는 것은 많이 내려갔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어깨가 어떤지 봐봐요. 어깨는 자, 아까 여기서 다 없어지는 거 이걸로. 자, 다시 어깨 아픈 거, 허리 아까 엉치하고 무릎하고 발,
지금 앉아있을 때는 편하네요. 예, 그럴 때나 서서 뭔가 일을 해야 될 때 몸이 나를 그런 자세들이 많이 불편해서 일하기가 너무 곤란했어요.
예. 지금도 그렇게 울분이 차나요?
아니요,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예. 거기서 내려줘야 돼. 거기서 내려가게 만들어줘야 돼요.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저는 내부적인 게 아니라 외부적인 영향으로 너무 심각하게 타격을 받아요. 그 말 한마디에 뭔가 비위가 되게 거슬리는 거예요. 비위가 약해서 비위가, 그러니까 이 심사가 꼬여버려요. 내가 그 말은 듣고 싶지 않았는데 그 말을 해내.
예.
나는 듣고 싶지 않아.
그 심사가 꼬이는 것이 손바닥 펴봐요. 누구 때문에 그러냐면은 지금 그 손바닥에 있는 아니지, 예, 요것이 심사가 왜 그렇게 꼬였는지 모르겠지만 거기 꼬인 거 풀어줘야 돼.
네. 예.
그거 누가 풀어주는 거 아니고 본인이 풀어주는 거예요.
네, 제가 후회했어요. 이게 결론이 안 나오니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 단편적으로 여기서 한 게 저기서 좋다는데 왜 내 몸은 이럴까 고민을 되게.
고민하지 말고 개찐,
네, 그러니까 만나서 내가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을 몇 번 보면서 느낌이 되게 왔어요. 그래서 그냥 열심히, 그러니까 그 간절하고 싶은데 간절함이 나는 왜 덜해진 것처럼 그랬을까 하고.
개찐 도찐이야, 개찐 도찐이야. 잘난 놈. 그래서 <clears throat> 잘난 놈이나 못난 놈이나 거기서 거기야. 자, 꾹꾹 눌러봐요 한번.
이제 많이 덜해졌어요.
많이 차분해졌을 거예요.
여기 엄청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여기 몇 번 관리하시면은 심사 꼬였던 것들 많이 좀 잡힐 가능성이 크거든요.
예, 예, 예. 저는 믿어요.
네.
의심하지 않아요.
누가 해주는 거 아니고 본인이 스스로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내가 스스로 고칠 때는 의지가 생겼어요. 이거 보고 나서부터 언니가 보내줬는데 나가 이제 좀 뭔가 답을 좀 찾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서 제가 막 계속 꿈을 꾸는 거예요.
네.
여기서 가지를 쳐가면서. 저는 도움을 가만 안 있고 남한테 말을 하는 스타일이어서 비록 그거 받아주지 않아도
잘난 놈이나 못난 놈이나 아무 차이가 없어요. 잘난 놈은 잘난 대로 살고.
그냥 내가 하면 된다 생각해요.
그렇죠. 그거예요. 그거.
내가 하면 돼.
그거야.
누구도 남한테 탓하지도 할 필요 없고 내가 필요한 거 하면 돼.
그렇지. 자, 아까 오른쪽 엉치 쪽이 무릎하고 허리, 이거 발목 되게 불편하다고 했잖아요.
발목만 조금 시큰시큰해요.
발목이 좀 시큰거린다고요?
예.
자, 왼쪽 손목을 돌려보세요. 왼쪽 손목을 돌려, 손목을 돌려, 손목을. 왼쪽 손목을 돌려요. 손목을 돌려요. 더. 손목을 돌려요. 자, 발목 어떤가 보세요. 발목 어떤가 보세요. 시큰거리는 거. 없어졌을 거예요. 그걸로 없애는 거야. 돌려가지고. 자, 다시 발목 시큰거리는 거 뭘로 없앤다고요? 오른쪽 발목, 그렇지.
오른쪽 반대쪽 발목을 돌려요.
반대쪽 손목. 그렇지. 그렇게 돌려주게 되면은 오른쪽 발목 시큰한 거는 없어져. 이거 누가 해주는 것이 아니고 제가 발목, 그렇지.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손목 돌려줄 수는 없잖아.
예.
본인이 스스로 하시는 거예요. 저 불편한 거 어깨는 어떠세요?
음, 그냥 무겁긴 하지만 아직 체한 건 오래됐으니까 내가 풀면 될 것 같고, 네, 네, 열심히 할 거예요.
풀 수 있겠죠? 본인이 하는 거예요. 다 본인 누가 해주는 거 아니고.
예,
자, 중요한 것은 지금 요 자리들을 딱딱 기억하시는 거야.
네,
자리들을 정확하게 기억하셔가지고 그 자리들을 정리를, 관리를 해줘야지만
네,
누가 치료해주지 않아요. 본인이 치료하는 거야.
네. 거기도 아픈 자리.
당연히 아파요.
네,
네. 여기 자리들 이거 되게 아플 거야, 이거.
네, 네.
자, 어깨 어떤가 보세요. 무거운 거.
음, 좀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네. 양쪽 그렇게 해주시면은 조금만 한, 그렇죠.
네. 이게 똑같이 하라는 거죠. 예, 예, 이해했어요.
한 10분 정도, 10분 정도 해주시게 되면 다 없어져.
예,
그러면 일단 몸이 가벼워지고 일단 아픈 것이 사라지고 그러면 일단 기분만 좋은 것이 아니라 용기도 많이 생기거든요.
예,
그리고 울분도 많이 사라지고 할 테니까는 본인이 일단은 나는 왜 이런 사람일까를 생각하지 말고 내 통증이 어디에 있나 찾아가지고 한 개씩 한 개씩 제거하는 연습을 하시면 돼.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손 좀 한번 보여줘봐요. 손 좀. 손 여기다 올려놔 이렇게.
자, 그 어깨에 있는 그 무거움 같은 것들을 어떻게 정리했는지 아시겠죠? 정리해 보게 되면은, 요 자리하고 요 자리하고 여기 막 중저하고 후계하고 외관에서 그 오른쪽 엉치하고 허리 아픈 것들을 없애는 거야.
네. 네.
그렇지. 아마 영상 많이 보셔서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어깨가 지금 무겁고 한 것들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가 뿔처럼 딱 튀어나온 게 있어.
네네네.
그 뿔처럼 튀어나온 것들을 계속해서 관리해가지고 없애줘야 돼.
네네네. 아, 네.
예. 한번 없애보세요. 얼마만큼 가벼워지는가.
네.
본인이 하시는가, 누가 해주는 거 아니에요.
네.
예.
이게 진짜 만진 만큼 푼 만큼 좋아지니까요.
그렇죠.
네.
내가 조금,
되게 해보니까 너무 많이 뭉치고 너무 많이 이렇게 턴다는 거, 길을 만든다는 거, 막힌 거를 뚫는다는 거를 내 평생 안 하고 살았다는 식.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만지긴 했는데 너무 아프니까 그냥 아프니까 힘드니까 포기했죠.
그렇죠. 예. 이건 조금밖에 안 아프잖아.
예, 그러니까 저가 너무 이 혈자리 붙이는 칩을 붙이는 걸 너무 사모했어요.
아하.
예, 접대 와서 못 왔으니까.
자, 지금 이제 다시 한번 마지막에 이제 걸으면서 어깨하고 불편한 거하고 엉치 쪽하고 허리 쪽 아픈지 한번 확인할 거예요. 자연스럽게 한번 걸어봐요. 어떠신가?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전혀 없진 않지만 여기가 깊은 데서 이렇게 당기는 거 한 줄 정도 저기 가늘어졌어요.
네. 네. 아하.
그 느낌적인 게.
그거는, 자, 그, 손하고, 손 안쪽하고 겉쪽하고 해가지고, 그렇지.
네, 이렇게 만지고. 예, 예.
보여줘 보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들을 다 관리해. 특히 손바닥 여기는, 그렇지, 노궁.
노궁이랑 여기하고 이 라인을 타고.
예, 그 라인도 다 관리해 주시고. 그건 왜 이사 갔지, 그걸로? 여기, 아, 이사 갔네.
아, 지금 미끄러져가지고 이거 제대로 붙여주세요.
다시, 여기지, 여기.
아, 거기에요?
네.
아, 네, 이렇게, 거의 이렇게 가는 거구나.
그래야지 길이 맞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어이, 똑똑하시다.
네,
네, 땀이 나서 그런, 땀이, 자, 어떻게 관리하는지 아시겠어요?
네.
저 영상을 찍어가지고 딱 올려놓을 거니까 그대로 보고 관리하시면 돼요.
네, 제가 보고, 예.
자, 마음 좀 답답하고 우울하고 우라치려고 하는 거 좀 어때요?
음, 이 정도면 살만하죠.
이 정도면 살만하죠?
네,
이제 더 살만하게 하는 것은 본인이 하시는 거야, 본인이.
네, 네.
자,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예, 다음 주나 되게 되면 지갑이 열릴 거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관리하시면 돼.
열심히 할게요. 네, 네.